근데 자, 일단 오늘 4일차고요.
시작했나? 플레이 안 했는데.
플레이하고 있다. 요 밑에 시간 가잖아.
아, 그래? 예, 예.
근데 유튜브 보니까 그 여행 유튜버들도 일반인들 다 찍고 다니던데 이렇게 해가지고.
안 찍을 수가 없지. 지나다니면 찍을 수밖에는 없는데 혹시나 그러니까 약간 이 왜 모자이크 처리할 수 있는 그런 거 있잖아요.
그걸 일단 최소화하자 이거지. 다 나오던데 나도 보니까.
그냥 지나가는 사람들이면 몰라도 이렇게 얼굴 정면으로 나오는 사람들도 많거든.
그것만 피하면 된다.
그걸 좀 어떻게 페라리 말 맞지?
와우.
근데 여기는 운전하는 사람들이 되게 나이 들었어.
수염 길라서 그래. 아재들.
근데 여기는 우리나라처럼 그냥 몬다고 그냥 막 모는 게 아니고 얼만큼 몰면 1년 몰고 나면 또 무슨 간판이 주어지고 또 한 2년 몰고 나면 뭘 따야 되고 이렇던데. 맞죠? 뭐 파란색? F? 가이드가 얘기해줬는데 다 까먹었어요.
뭐 여기서 면허 딸 일은 없으니까.
여기는 16살부터 딴답니다. 여기는 필기가 100점 만점에 100점 맞아야지 딸 수 있대요. 근데 필기만 쳐도 운전은 하고 다니던데? 어제 들어보니까.
건널까?
어. 사람이 먼저다?
Thank you.
여기는 진짜 사람이 먼저예요. 차가 오면 사람이 이렇게 횡단보도에 지나가려고 하면 무조건 세워. 우리나라에서 볼 수 없는.
우리나라에서는 절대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지.
절대 상상도 할 수 없는.
스탑을. 오케이, 예.
진짜 여기는 사람이 지나간다고 딱 서 있으면 무조건 차를 세운다. 어, 춥다.
아, 시원한데? 잠바 입고 올래? 다시 들어가고.
야!
이거 메고 근데 지금.
여기는
이거 가방 안 들어가나?
가이드 말로는 쇼핑센터라고 했던 것 같은데? 자기가 얘기했나? 자기가 얘기했나?
쇼핑센터 비스무리 하던데.
그러니까 여기는 뭐 식당이라든지 아니면 무슨 하여튼 가게가 좀 있는 것 같아. 어, 여기는 마사지 샵이다.
저 따라하면 표정이 완전히 안 좋네.
여기 뭐 있겠지.
기분 안 좋은 일이 있나?
<laughs>
이것도
슈즈 이렇게.
이건 뭐 안 되고. 이런 데 들어가 볼까?
여기는 post shop인데? Post shop?
포스트샵.
응.
아, 편지봉투?
아, 여기는 신발 그거 해주는 건가 보다. 수리. 신발 수리하는 데.
아,
여기는 그거네. 운동하는 데네. 피트니스.
뭐, 별반 다를 게 없네. 뭐, 사람 사는 동네가 다 뭐, 그거지, 뭐.
아, 그리고 여기는 여자나 남자 상관할 것 없이 지붕 있는 곳에서는 담배를 못 핍니다.
아,
우리나라는 지붕 있는 곳에서 펴야 되거든?
<laughs>
원래라면. 근데 요즘엔 다 밖에서 피지만 여기는 지붕 있는 데서 피면 안 됩니다. 여기는 벌금이 어마어마해요. 뭐였지? 안전벨트 안 매면 얼마나 온댔나?
몇십만.
60 얼마인가? 벌금 나온대요. 안전벨트 걸리면.
이거 일단 슈퍼 하나 발견. 슈퍼마켓 하나 발견.
어, 어. 맨리 슈퍼마켓. 그날 저녁에 나왔을 때보다 훨씬 뭐가 많이 나와 있네. 여기 들어가서 볼까, 이거?
이 안에 뭐 지금 뭐 볼거 있나? 자다리.
커피?
커피 물래?
나중에 먹자.
홀드. 뭐 하는 데인지는 모르겠는데, 여하튼.
지나가다 보면 대충 뭐 화장품 가게? 뭐 이런 거?
이건 화장품.
마사지 샵 같아. 여기는 주스. 카페. 지나가는데 제일 이런 것도 있어.
보입니까?
샌드위치, 햄버거 이런 거. 그다음에 샐러드. 치킨 샐러드 이런 거.
바람이 겁나 부네.
어, 옷집이다.
가보자. 어찌 가보자.
이거 옷이 영 비싸지 않으니까. 여기도 옷집 있고.
어.
근데 여기가 괜찮은 거 같아. 지금. 바지, 바지.
우리나라 그 약간 바람이 많이 불어갖고, 약간 우리나라 그 구제시장 같은 그런 느낌이네. 오케이, hello.
원피스 있으면 좋겠다.
와우. 괜찮다, 이거. 드레스.
69달러.
69,000대, 이거.
어,
그렇죠. 한 7만원 돈 한다는 얘기네. 근데 이거 여성 옷이네.
응. 이건 마로 된 거다. 그냥 원피스 하나 있어. 이건 수영복인가 봐.
음.
원피스나 수영복. 아, 이거 이쁘다.
동물 잠옷 아이가.
호피. 뭐야? 이게 앞이야? 이게 앞이야? 이게 앞인 것 같아.
이게 앞이겠지. 잠깐만.
헐. 너 돼지 같을 것 같아. 응.
자, 잠깐만.